근데 한 번 선택하셨는데 필요 없는 장비를 사셔가지고 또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순간의 선택이 또 뭐 엄청난 또 경비라든가 시간 이런 것들을 많이 허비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보완해 드리는 방향으로 오늘 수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황 선생님, 제일 장비가 제일 없죠? 제일 없죠. 그러니까 지금 사셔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물어보시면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무게가 좀 많이 나가서 그리고 또 이게 동글동글 돌아다니는 거라 그래서 제가 조금 위험부담을 좀 갖고 있습니다만, 자, 이 장비가 뭘까요? 아시는 분? 몰라요? 자, 이거는 컨버터라고 하는 거예요. 컨버터. 뭐냐면 100mm 렌즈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먼저 끼우고 렌즈를 끼면 더 확장시켜주는 렌즈예요. 그래서 어떻게 끼우는 거냐면, 여러분들 사신 렌즈가 보통 뭐 70에 200 찍으러 갔더니 짧아. 근데 이거보다 좀 더 큰 걸 사고 싶은데 돈이 엄청 비싸. 그래서 이거를 빼고, 정옥기님 잘 봐. <laughs> 요거를 빼고 요거를 빼면 요게 요 안으로 들어가요. 마운트 빨간 점, 빨간 점. 그쵸? 그 다음에 요것이 요 빨간 점. 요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확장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면 몇 배라고 써 있죠? 여기? 몇 배?
14배?
1.4x. 이 노안들이라 참. <laughs> 자, 1.4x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1.4x 컨버터가 있고 2x 컨버터가 있어요. 2x 컨버터는 이만큼 더 커요. 그래서 만약에 2x라고 하면은 이게 얼마에서 얼마예요? 70에서 200이죠. 140에 400이 되겠죠. 그럼 1.4가 되면 요거는 100에 300 정도 될 거예요. 그쵸? 100에 300 정도. 1.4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의 렌즈인데 꽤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괜찮다. 컨버터마다 가지고 있는 수치값이 좀 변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2470. 여기 보게 되면 F가 얼마 돼 있어요? 2.8. 그 옆에 뭐라고 써 있죠? L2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거기에 2가 붙으면 신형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2 붙고 3 붙고 이러면 계속 신형이 나오고 있다는 뜻이지, 그래요? 이게 계륵이 뭐냐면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좀 무겁고 이 렌즈가 짧아. 그래서 쓰자니 좀 짧고 해상도는 좋고 버디자니 아깝고 <laughs> 근데 많이 사요. 예, 이 렌즈의 그 우수성은 뭐 정평이 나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2470에 대부분 기본으로 들어가죠. 예, 기본 렌즈. 자, 2470.
알겠죠? 들다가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고. 어떻게 돼야 돼? 세워놔야지. 그쵸? 오는 렌즈는 세워놓으세요. 자, 요건 뭘까요? 요건 뭘까? 요거는 얼마에서 얼마? 1635. 그쵸? 앞에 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 또 1635라고 써 있어요. 그쵸? 1635 f2.8. 그쵸? 이렇게 렌즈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여기도 뭐라고 써 있죠?
L2.
L2. 신형 구형. 신형. 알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렇게 L렌즈로 해가지고 1635, 2470. 70에 200. 근데 요거는 F가 4. 그래서 이거는 애기백통이라고 그러죠? 애기백통. 아가박통. 뭐 아가박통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거기에 우리 정옥기 씨가 그렇게 사고 싶어하는 2.8 렌즈. 자, 왜 사지?
무거워서 못 사겠다. 너무 무거워서 팔목이 아파.
<laughs> 자, 이게 2.8이에요. 네. 이건 제가 옛날에 그 필름 당시 때 쓰던 렌즈이기 때문에 원로예요, 원로. 70에 200의 최고봉. 할배. <laughs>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 렌즈를 끼워서 쓸 것이냐, 이 렌즈를 사서 끼울 것이냐 하는 거는 본인이 결정하셔야 돼요. 예. 예. 이 렌즈만 한번 빼서 드릴게요. 자, 렌즈를 한번, 자, 두 개를 비교해 보세요. 예. F4와 2.8.
아이고, 가볍네.
예, F4와 2.8.
2.8이 너무 무겁다 그래서 못 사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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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어떤 거 사실래요?
예?
어떤 거 사실래요?
좋은 거는 문제가
글쎄, 둘 다 갖고 싶은데.
둘 다 갖고 싶죠. 욕심이 과하세요. 자, 근데 이 렌즈 가격, 렌즈 무게만 따질 게 아니라 이것을 여기다 꼽았을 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너무 무거워.
자, 컨버터 끼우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갖고 있다. 그럼 이걸 들고 다니면서 몇 시간을 들고 다니셔야 돼요. 한번 들고 보세요. 자, 이거 지금 카메라 5D 마크 3입니다. 5D 마크 3에 컨버터 하나 끼우고 72, 200, 2.8.
중량이 얼마나 하는 거예요?
글쎄요, 그거 <laughs> 내가 보기에는 한 3kg? 한 3kg 이상 나가지 않겠어요? 그쵸? 예. 바디 무게 이거 다 내가 외워야 되는데 못 외웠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야. 예. 1635, 70에 200, 2.8. L렌즈의 환상이죠. 트리오. 환상 트리오 이렇게 가는데, 이게 커버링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정도 사시면 돼요.
F4. 알겠죠? F4. 그래가지고 요렇게 조합을 맞추셔도 돼요. 요렇게. 아시겠죠? 넓고 부분 후레쉬 쳐줄 때 고기만 보이게끔 해주는. 여기 있는 작업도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기 있는 사진들 전부 다 화각 넓히고 부분 조광해서 때린 사진들이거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뭘까요?
접사.
네, 마이크로 렌즈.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캐논 마이크로 렌즈 100mm 구형입니다. 이거 신형은 또 마이크로 렌즈 2 해가지고 또 나와요. 신형입니다. 그거는 조금 더 가볍고 L렌즈예요. L렌즈. 이건 L렌즈급은 아니에요. 아셨죠? 이 USM은 내가 설명해 드렸죠? 포커스 맞출 때 소리가 안 나요. ultrasonic 모터가 들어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접사가 몇 mm까지 되냐면 31cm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렌즈 축에서부터 이 가까이 갈 수 있는 거리가 31cm까지 갖고 있고 100mm이기 때문에 표준보다 더 두 배가 더 커지죠. 그래서 뭐 벌, 나비, 생태, 뭐 꽃, 물방울 등등 찍을 때 이거 하나 있으면 되죠. 그리고 이거하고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렌즈가 135, 뭐 망원도 되고 portrait 찍을 수 있고 마이크로 되고 하니까 뭐 두 가지 사실 할 형편이 안 되시면 이걸로 인물도 찍고 접사도 하시면 돼요. 이게 삼각대로 해가지고 받침대 역할로 해가지고 찍을 수 있게끔. <laughs> 리모컨? <laughs> Release. Release.
말이 안 나와요.
<laughs> 말이 안 나. 이게 사진 좀 하시면 좀 외우셔야 돼요. 이게 접사하실 분들한테는요, 다른 거 다 제끼고 여기다가 요 렌즈, 그쵸? 요 렌즈 끼워서, 그쵸? 요거 끼우고, 그 다음에 앵글 파인더, 요거를, 여기 보게 되면 아답터가 하나 바뀌어져야 돼요. 마크 3는 요 구멍이 커요. 그래서 이게 끼울 때, 마크 3 이외의 그 기종들은 이렇게 작은 걸로 그냥 끼울 수 있게끔 돼 있고, 요게 빠져요. 그럼 이 아답터가 두 개가 있어요. 요거보다 큰 거, 작은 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작은 것만 갖고 왔거든요. 작은 건 뭐냐면, 제가 쓰고 있는 5D 마크 2 이런 건 좀 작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마크 3가 커졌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쓰시는 카메라에 막 6D에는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릴리즈는 어디다 끼우냐 하면 옆에 보시게 되면 카메라 옆에 보면 여기에 이런 모양이 있어요. 요거 모양 비슷하게 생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요거 제끼시고 요거를 앞쪽으로 해서 끼우시면 끼우는 방향이 이렇게 들어가요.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요것만 눌러주면, 자, 포커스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포커스 움직이죠? 그렇죠? 그리고 삑 소리 나요, 안 나요? 삑 소리 나면 누르시면 돼요. 자, 딱 찍을 수 있죠. 알겠죠? 그래서 접사할 때 손으로 누르면 어떻게 돼요? 카메라가 흔들리죠? 포커스 나가요. 그래서 다 세팅해 놓고 삼각대 위에서 요것만 누르면 작동할 수 있게끔 작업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삼각대도 종류가 여러 가지 많죠. 뭐 지금 제일 지금 쓰시고 있는 게 뭐냐면 지조, 아니면 포토클램, 아니면 만프렌토, 뭐 이런 거 쓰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삼각대에다가 끼웠다 뺐다 하는 게 요새는 분리가 돼 있어서 삼각대에다 아답터를 해놔놨어요. 그래서 퀵 슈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아예 여기 이렇게 하나 달려있죠. 이렇게 달려있는 거는 여기다가 바로 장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딱 조여놓으면 놓으면은 아무 흔들림 없이 빠지지 않게끔 딱 되어 있죠. 그래서 요 고래도 하나 작동으로 꺾었다가 뉘었다가 다 조절할 수 있게끔 꺾을 수도 있고 다 자유자재로 해서 각도 딱 맞추고 조여주고 릴리즈로 포커스 맞춰서 찍는 거예요.
저는 고양문화원 사진교실에서 사진교육을 받고 있는 황경우입니다. 사실 저는 평상시에 사진을 좋아하기 때문에 1년 전부터 우연치 않게 방종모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1년 동안 사진 여러 가지 교육 과정을 거치면서 굉장히 방종모 선생님이 열정적이다는 것을 느끼면서 더욱더 사진의 깊이를 알게 됐습니다. 불철주야 또한 그 수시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또 사진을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수시 밴드나 또한 그 카페를 통해서 많은 지도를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진의 깊이도 알고 있고 사진의 신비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 제2 인생의 사실 그 사진의 묘미를 느끼고 있다 하는 것을 느끼면서 늘 방종모 선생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게 들어가면서 찍으면 이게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가까이서 나오면서 빛 맞는 거지. 알겠죠? 이게 들어가면서 빛 맞추는 게 아니에요.